오늘은 돈대 한 바퀴가 여기 송파구에 왔습니다.
송파구는 정치나 경제 부분에서 강남권으로 묶입니다. 그래서 강남구, 서초구 포함해 많은 분이 선망하는 주거지로 꼽힙니다.
송파구에 유명한 아파트가 하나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이 송파역 바로 앞에 있는 헬리오시티입니다. 왜 여기가 유명하냐면 거의 한 10,000세대 조금 안 되게 9,500세대가 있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세대수가 좀 많다 보니까 올파온이 생기기 전에는 이쪽이 단군 이래 최대 아파트라고 불렸거든요.
세대수도 한몫했지만 이 아파트의 어떠한 매력 덕분에 2024년 송파구 거래량 1위를 달성했습니다. 그 중 하나는 잠실과의 거리인데요.
여기가 저기 보시는 것처럼 롯데타워도 보이는데 잠실이랑 진짜 가까워요. 그래서 오늘 이 헬리오시티가 과연 진품일까 아니면 거품일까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헬리오시티는 진품일까 거품일까?
지금 이렇게 헬리오시티 안에 들어와 봤는데요. 근데 산책길이 만들어져 있어 가지고 주민분들도 많이 산책을 하고 또 요즘 벚꽃이 피는 시즌이다 보니까 꽃들도 예쁘게 날리더라고요. 근데 서울에서 그것도 이 송파구에서 어떻게 9,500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만들어졌냐면, 여기가 택지에다가 아파트를 올린 것이 아니라 이 아파트는 재건축을 해서 만든 아파트거든요.
6,600세대인 가락시영 아파트를 재건축해서 지금의 헬리오시티가 탄생했습니다. 9,510세대로 면적만 여의도의 2배가 된다고 합니다.
헬리오시티가 저희가 저번에 갔던 올림픽파크 포레온보다는 단지별로 특색이 없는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올림픽파크 포레온을 갔을 때는 1단지, 2단지, 3단지, 4단지별로 단지별로 특색들이 다 갖춰져 있었는데, 여기는 1단지부터 5단지까지 쭉 일직선으로 이어졌다 보니까 걷기에는 되게 편했는데 오면서 조금 단조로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건설사별 특징에 맞게 단지별로 특징도 있을 줄 알았는데 딱히 단지별로 특징이라고 할 만한 게 없어요. 지금 1단지에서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 안에 있는 이 실내 정원 같은 경우, 제가 여기를 그래서 아까 한번 들어가 봤는데 되게 잘 해놨어요. 그래서 온도도 딱 26도 정도로 맞춰놔가지고 아파트 단지 안에 실내 정원을 갖고 놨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는 되게 좋았습니다.
1단지는 탄천을 사이에 두고 강남구 수서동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문에서 1단지까지 직선거리로 약 1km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러나 지하 통로로 8호선 송파역과 연결돼 이동의 어려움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아파트가 반쯤으로 나눠졌어요. 반쪽은 햇빛이 엄청 잘 들고 그 외 반대쪽은 좀 어두운 면을 보이고 있거든요. 이렇게 대단지가 아파트들이 조금 빽빽하게 세워졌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는 좀 단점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또한 대단지다 보니 동간거리가 짧으면 자칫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아파트 높이 곱하기 0.5를 하면은 동간거리의 적정 기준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헬리오시티 평균 높이를 110m로 잡고 곱하기 0.5를 하면 55m가 나옵니다. 아무리 재어도 55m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수치만 보면 답답할 것 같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막상 가보니 트인 느낌은 없어도 앞이 탁 막히는 건 없었습니다.
이게 반대편으로 돌아보는 데가 이제 헬리오시티 2단지라고 하거든요. 누가 현대건설 아니랄까봐 <laughs> 자동차 디자인 연구소로 해놨다. 그리고 2단지만의 특징이 여기가 2단지거든요. 근데 지금 저 앞에 저기가 이제 가락시장이거든요. 그래서 2단지는 아무래도 시장이랑 좀 가깝다는 게 특징이 있습니다. 반대쪽 보면 또 119 안전센터도 있는데 만약에 응급상황이나 이런 게 좀 생겼을 때는 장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사이렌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면은 그게 또 2단지의 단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소음 벽 같은 걸 설치해 가지고 소음을 좀 완화시키려고 한 것 같아요. 지금 여기는 3단지 같은데 지금 저기 밑에가 지금 게스트하우스라고 적혀져 있거든요. 3단지 저기 게스트하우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야, 봐봐. 와, 이거 힐링 로드라고 약간 게스트하우스 리조트 정원을 컨셉으로 구성한 곳이라고 하거든요. 보면은 진짜 길이 잘 돼 있어요. 지금 여기 이렇게 집집마다 이렇게 있는 곳이 헬리오시티의 게스트하우스라고 하는데 내부가 살짝 궁금하거든요. 안에 빨래방도 있어. 근데 내부는 못 봤다.
밑으로 내려와 보니 마치 지하도시처럼 지하에 커뮤니티 시설이 몰빵되어 있었습니다. 스포츠존도 레드 존과 블루 존으로 나눠 피트니스는 레드, 수영장은 블루로 구분한 것 같았습니다. 에듀존에는 그룹 스터디룸과 중앙도서관이, culture존에는 클럽하우스나 문화교실, 연회장이 있었는데요. 연회장에서 조식, 석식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약 9,000세대를 수용하는 대단지 아파트답게 커뮤니티 시설이 다양했던 점 확인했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있는 데가 4단지고 저 반대편이 5단지거든요. 헬리오시티의 4, 5단지가 대표 선두주자인 단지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반대편 보이시나요? 4, 5단지가 유일하게 이제 아파트 상가들이 바로 앞에 모여 있는 곳이고, 근데 여기 상가들의 특징이 있는데 병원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송파구 의사협회가 이 상가 A동 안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병원도 많고 약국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의 장점이 있다면 여기가 송파역이랑 되게 가까웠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4, 5단지가 헬리오시티의 대표적인 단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헬리오시티를 한 바퀴 쭉 돌아봤잖아요. 이 헬리오라는 뜻이 떠오르는 태양이라는 뜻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 아파트가 진짜 이름 그대로 좀 떠오르는 태양인 아파트였어요. 확실히 이제 강동구에 올파온이 생기기 전에는 이 아파트가 서울 거래량 원탑을 찍을 만한 수준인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만큼 서울에서 이 아파트가 인기가 좋았던 거는 확실히 좀 체감이 됐었어요. 다만 생각해야 될 점은 이 아파트가 최고가 27억, 최근 거래가 한 23, 4억 정도 나가는데 이 가격대의 가치를 하고 있냐라는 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입지를 보자면 여기가 2호선 잠실 생활권이 아닌 8호선 송파 생활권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파트가 결정적으로 이제 부촌이라고 알려진 그 잠실보다는 이쪽 가락시장 오금 쪽이랑 가까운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이 아파트가 어떻게 보면은 부촌이랑 묶이진 않은 아파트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입지 대비 이 아파트의 가격이 적절하다고 생각하신가요? 아니면 입지 대비 너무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여러분들의 투표를 보여주세요.